살을 빼려면 식습관을 바꿔야 하고 현명해지려면 독서 습관을 들여야 하듯 지금 모습의 변화를 꾀하려면 습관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떤 습관을 들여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행복해지는 습관 첫 번째, 생각 전환. 제가 어떤 생각 습관이 있었냐면요. 잠 욕심이 많다 보니까 전에 늦게 잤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잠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손해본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펜션에 놀러가면 다음날 열두 시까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사정이 생겨서 아침 일찍 나오게 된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아, 더 잤어야 하는 건데 또 덜 잤네. 아까운 내 잠 덜 누렸어. 억울해 하면서 묘하게 기분이 별로더라고요. 문제는 이런 생각이 패턴화가 되어버려서 잠이 부족한 날은 항상 기분이 뭔가 억울하게 시작된 데에 있었어요. 그날도 잠이 부족한 채로 자전거를 타고 아침 요가를 가고 있었는데 하늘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날 아침 운동을 마치면 책도 읽고 맛있는 것도 먹고 대본도 쓰다가 보드게임도 할 계획이었어요. 하루가 너무너무 알차고 건강하잖아요. 근데 세상에 제가 글쎄 고작 잠이 부족하다는 사소한 이유로 제 기분에 브레이크를 걸고 있더라고요. 그 사실을 문득 깨닫고 이 바보 같은 생각 패턴을 바꾸어 보기로 결심합니다. 제가 사용한 방법은 생각 전환하기 방법이었는데 방법은 간단해요. 나에게 악영향을 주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 때 접속어 하지만을 넣어서 방향을 바로 꺾어버리는 거예요. 아, 아깝다 내 잠. 오늘도 덜 잤네, 덜 누렸어. 하지만 그 덕에 나는 오늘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면에 잡혀있던 마음의 초점이 긍정적인 면으로 싹 옮겨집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해보세요. 생각 습관이 결국 마음 습관이 됩니다. 내가 좋은 생각 습관을 많이 가질수록 마음 습관도 좋아지는 거예요. 행복해지는 습관 두 번째, 안경에 얼룩 닦기. 한 부부가 차에 기름을 넣기 위해 주유소에 들어갔어요. 주유소 직원은 기름을 넣으면서 차의 앞유리를 닦아주었어요. 기름이 다 들어가자 직원이 부부에게 다 되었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유리가 아직 더럽다며 한 번 더 닦아달라고 부탁해요. 직원은 알겠다고 대답하고 혹시 자신이 보지 못한 벌레나 더러운 것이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며 유리를 한 번 더 닦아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남편은 아직도 유리가 더럽군. 당신은 유리 닦는 법도 몰라요? 제대로 좀 닦아주세요! 하며 화를 내는 거예요. 그때 그의 아내가 손을 내밀어 남편의 안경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휴지로 렌즈를 깨끗하게 닦아서 남편의 얼굴에 다시 씌워주었어요. 남편은 깨끗하게 잘 닦여진 차의 앞유리창을 볼 수 있었고 비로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죠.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머리가 띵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얼룩진 안경을 끼고 있는 한 남편은 절대 깨끗해지는 차 앞유리를 볼 수 없겠죠. 직원의 잘못인 줄 알았더니 자기 안경에 묻은 얼룩 문제였다는 거예요. 남 탓이 능사가 아니라는 교훈을 주지 않나요? 살다 보면 이런 비슷한 일들을 많이 겪게 되는데 그때마다 남 탓을 하기 전에 내가 낀 안경에 얼룩이 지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세상 만사 어떤 일 앞에서도 나를 먼저 돌아볼 줄 안다면 우리는 수많은 오해와 편견을 줄일 수 있을 거고 그만큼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거예요. 행복해지는 습관 세 번째, 타인과 나를 분리하기. 행복하게 살고자 마음먹었다면 타인과 나를 분리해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남의 일은 남의 일로, 남의 감정도 남의 감정으로 남겨두는 거예요. 그의 상황, 감정을 나와 연관시켜 같이 불행해하거나 그로 인해 내가 피해봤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게 특히 가족이라면 더 모른 척하기 힘들어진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적어도 본인 감정은 본인에게 맡겨두자는 겁니다. 엄마 아빠가 이혼했어요. 명백히 부부간의 문제죠. 그런데 그걸 나와 관계 있다고 생각하는 자식들이 많아요. 나 때문인가? 나한테 책임이 있을까? 왜 나는 부모의 싸움을 말리지 못하는 거지? 우리 엄마가 지금 이혼도 못하고 억지로 사는 게 나 때문일까? 부모의 불안과 슬픔을 굳이 끌고 와서 같이 불안해하고 슬퍼해요. 조금 정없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부모님은 부모님이고 나는 나예요. 엄마는 엄마의 인생을 사는 거고 나는 나의 인생을 사는 거죠. 내가 책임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분리시켜야 돼요. 모든 문제로부터 타인의 감정으로부터 계속해서 나를 분리시켜 생각해야 합니다. 저 친구가 지금 기분이 나빠진 건 나 때문이 아니에요. 갑자기 의심병이 들어서 괴로워하는 것도 나 때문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의 행동과 감정에 나를 연관짓지 마세요. 각자 느끼는 감정은 자기만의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느끼는 거거든요. 타인의 감정은 그들 고유의 것이고 그 감정이 내 잘못으로 인해 생긴 것도 내 책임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생각 전환하기, 안경에 얼룩 닦기, 타인과 나를 분리하기, 이 세 가지 방법만으로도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꼭 적용시켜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더 행복해져서 만나요. 치유의 숲 윤혜진이었습니다.